여러분, 제 생일입니다. 카메라를 이 기기를 옆으로 치우고 싶은데 너무 화각이 이렇게밖에 안 잡혀요. 지금 생일이라 약속 있어서 밖에 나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딱히 생일이 있어서 약속이 <laughs> 있는 건 아니에요. 오늘 홍대에 가서 그동안 못 본 아는 동생 얼굴도 보고 그리고 반년 만에 만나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랑 본의 아니게 사주를 보러 가게 됐습니다. <laughs> 팩트는 안 가져갈게요. 요새 피부가 다 들떠서 팩트를 발라봤자더라고요. 피부 장벽이 점점 얇아지나 봐요. 그래서 가렵고 트러블도 나고 얼굴에 열감도 올라오고 아주 이번 겨울 저는 잘 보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최악의 겨울 같습니다. 아우. 다 버릴까 버릴까. 이건 비타민. 빨리 나가고 싶다고. 이거 입을까? 이거 입읍시다. 바지를 뭐 입을까요? 오늘 추우니까 무조건 패딩. 생일이니까 밝게 입읍시다. 이거 입어야겠다. 으아, 추워. 그렇죠. 나 오늘은 뒷머리도 안 받쳤어. 어제 뒷머리가 엄청 뻗쳤더라고요. 사주 보러 가는데 얼굴도 보지 않나요? 마스크 벗고 하나? 저 그냥 이대로 바로 나갈게요. 이렇게? 이 방이 되게 환하구나.
가끔 여기서 브이로그를 찍어야겠네요. 뭔가 제가 콘텐츠를 여러 개 생각해두고 있는데 빨리 하고 싶은 콘텐츠 중에 하나가 제가 아이폰으로 찍는 브이로그의 장단점, 카메라를 쓰면 좋은 이유, 써야 하는 이유, 이런 거 좀 저도 개인적으로 불만이 너무 많아서 같이 공유하는 영상을 만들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난 지금 빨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뭐야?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아 잠깐만, 뭘까?
당황했어.
컵이야? 컵이다. 컵이다. 어, 컵이야. 어, 컵이야. 어, 대박 이뻐. 어, 대박. 나 요새 이런 색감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알고. 와, 근데 언니 글씨 신기하다. 우리 연재 생일 너무너무 축하한다고. 언니 이거 다 진심이야? 진심이야? 진짜? 박지?
야, 이 강제로 내용이야.
이게 언니의 진심이래. 내 음식 나왔어.
감사합니다.
이거는 약간 눈물 각이라 내가 나중에
뭐야? 진짜 눈물 흘리려고 해.
아니야, 나중에 인공 눈물 사야 된다고.
오늘의 히로인. 나의 히어로. 피곤했다.
이건 신발 아니죠?
하나 더.
없는 게 낫다.
축하한다.
연재야 생일 축하해.
올해도 건강하고 해.
응?
축하 노래 틀어달라고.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해야지.
아, 그거?
응.
이노 좋은데.
기본 아니가?
응.
야, 초를 다 나오게 해서 찍어야지.
어렵다.
근데 얘를 내릴까? 얘만 툭 튀어올랐네?
아니다. 아, 뜨거워, 뜨거워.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laughs> 끄자.
아, 뭐야.
그냥 생일 축하합니다. 우!
야, 한 번에 다 껐다. 한 번에 다 했다. 어, 뜨거워, 뜨거워.
오.
아, 매장 이뻐서 찍었어.
잠시만.
<laughs>
하필 지금.
은빈아, 너무 귀엽다. 어.
앞머리가 다 죽었네? 아이고 아이고. 오늘 털옷을 입었더니 되게 더워요. 진짜 날씨 요정 이틀째 실패하고 있어요. 어제 너무 춥게 입었는데. 아, 여기요. 들어가숑.
아, 영상
은주야, 너 브이로그 나와도 돼? 나 요새 계속 찍고 있거든.
자리가 있나?
있을 것 같아. 아.
아, 잘했어.
가리비 one bite 음식이라서 한 입에 다 드셔야 되시고요. 마지막에 오일 남은 거 마시면 되세요.
아, 네. 이게 눈에 띄더라고. 너무 맛있어.
숯불 냄새.
잘 먹어야. 고량주가 괜찮아. 나 고량주 먹고 숙취 온 적 없었던 것 같아. 취한 적도 없었어.
너무 좋다.
어쨌든 우리 집에 와.
아, 너네 집이 언제 생기는데.
갑자기 둘이 가는 거 아니야?
지하철 타는 사람? 다 지하철 타는 거 아니야? 가자.
이거 브이로그야?
아니, 그거 이미 글렀어. 제이야, 어디가? <laughs> 밤길 조심하고.
출입문이 열립니다.
잡아당기면 되나요?
응. 잡아당기면.
위로 잡아당겨야 되는 거예요?
하빈아, 빨리 그 속으로 들어가야지. <laughs>
이거 너무 추워, 나
야, 이거 진짜, 진짜 이거 진짜인데?
아니, 갑자기 바람이 불었다고?
그러니까 갑자기 바람이 불었어.
진짜 완벽하다. 어디 한번 죽어볼까?
아이고, <laughs> 아이고 선생님. 아, 이거 고무줄이구나.
귀여워.
하빈아, 이거 아니, 이걸로 이거 만들어.
그걸 통째로 들었더니.
이제 저장 공간이 가득 찼대.
어. <laughs>
오늘의 26 4월에 어때?
야, 뭐가 이렇게 많아? 야, 포장을.
너무 귀엽다.
나는 이렇게 포장 안 했는데.
난 신발 주머니 있는데.
난 그냥 종이백에 턱.
신발 주머니.
카드 먼저 읽어도 됩니까?
알겠습니다.
이제 또 낭독 시간 갖는 거 아니야?
낭독해. 낭독이 또 재밌지. 안녕 연재야, 나는
뭐
1, 2, 3이 써 있어요. 1, 2, 3.
하빈이야.
나는 하빈이야.
하빈이야. 룰루 룰루.
더 읽어줘.
그래서 뭐랄까, 친구의 우정이 날 바뀌게 만들고 있어. 따뜻해라. <laughs> 난 하빈이가 우열이보다 우리를 더 많이 만났으면 좋겠어.
연재의 바램.
내가 표현은 잘 못해도 늘 걱정하고 아끼는 친구라는 걸 잘 알아줘.
헤헤.
야, 얘 맨날 나한테 면제라고 해. 늘 연재를 좋아하고 연재 나왔다.
기면
연재 하나 나왔다. <laughs> 응원하고 사랑할 하빈이가 24, 1. 오케이. 이거냐? 어떻게 쳐? 에이.
내가 잘 찍어볼게.
어머, 소리 좋다. 야.
동그란 걸로 해야 돼.
나 아까 그 나오면서 되게 소리 좋다 막 그랬잖아.
어. 어, 아, 맞네.
우와.
약간 저런 거 있으면 좋겠다
우와.
<laughs> 시경 언니 반응이 너무 재밌어.
싶었는데. 갖고 싶나?
<laughs> 입이
이거 뭐지? 뭐지? 뭘까? 영양제. 이거 맞춰봐.
아, 뭐야.
<laughs> 맞춰봐.
이 본 거 아니야?
사각형이야. <laughs> 야, 영양제 맞잖아. 야, 내가 이것도 필요한 거 어떻게 알고 못해.
이 하빈이가 유튜브 열심히 봤대.
야.
<laughs> 구독자야, 지금 구독자야.
아니, 지나
애청자 이름 붙여줘.
야, 구독자 1호세 아니냐고. 이거 눈물 난다, 진짜. 야, 오메가3.
눈물은 하지만 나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왜냐면 지금 안구 건조증이기 때문이죠.
이걸 먹고 치유를 해야 된단 말이야.
썸네일.
안녕.
네.
아니지, 하빈이가 보이지.
왔어? 응. 보자. 여기 중간에 이쪽에다 여기다가.
여기 잘 거야. <laughs> 쥐를 잡자, 쥐를 잡자, 찍. 기억하지? 뭐부터 뜯어볼까?
엄마 이거 봐.
많으니까 난 검은색 별로야.
아,
뭐도 많이 먹고.
괜찮지 않아?
아, 가방 자체 이쁜데 <laughs> 색깔이. 아, 나한테는 어울리는데 엄마는 그 색 별로라. 뭐 이 색보다는.
이렇게 해서 사진 이거 가방 찍어주고. 왜 이렇게 커? 어이차.
그게 뭔데?
제이가 준 건데 왜 이렇게 커?
아, 이거 뭐냐고.
쿠션.
The day that you went away, you went away. You've been sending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rm, arm, arm. Sending flowers to me, send me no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You've been sending flowers to me, send me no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